안녕하세요, 도하입니다. 일월의 세 번째 주 그림일기를 그려봤습니다. 눈이 내리던 월요일, 특별할 것 없이 열심히 일을 했습니다. 새로운 해가 되었지만 일상에는 큰 변화는 없고 그저 하던 일을 열심히 하는 중입니다. 이제 좀 새해라서 들떴던 마음이 가라앉는 그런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다시 차분하게 일상을 꾸준히 이어가는 것도 뭐 어른으로서 해야 하는 하나의 다짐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가끔은 도파민이 필요합니다. 요즘 빠진 도파민은 인형 뽑기입니다. 인형 모으기를 좋아하는 건 아니지만 인형 뽑기가 주는 그 짧은 도파민이 정말 상당한 것 같습니다. 손맛이라고들 하던데 인형을 뽑았을 때 터지는 도파민은 아주 위험한 것 같습니다. 저는 좀 쫄보라서 연속해서 도전을 하는 건 어려운 것 같고 아주 조금씩만 즐겨보는 중입니다. 그런데 화요일에는 인형을 엄청 많이 뽑았습니다. 아마 좀 잘 뽑히는 지점이 아니었을까 생각이 드네요. 요즘 두바이 쫀득 쿠키가 정말 유행이죠. 저의 첫 두바이 쫀득 쿠키는 영국에서 온 친구와 오랜만에 만나 카페에 갔을 때입니다. 그때도 두쫀쿠가 릴스에서 많이 보이던 시점이긴 했는데 저희가 방문했던 카페에는 그 두쫀쿠가 엄청 <laughs> 쌓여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까지 유행인지는 몰랐어요. 가벼운 마음으로 두쫀쿠 두 개를 사서 친구와 맛봤던 기억이 납니다. 아, 그때는 하나에 삼, 사천 원 정도였던 것 같아요. 요즘은 가격이 많이 오른 것 같은데 그래서 사 먹을 생각조차 못하고 있습니다. 저에게 목요일은 참 아이러니한 그런 요일입니다. 왜냐하면 매번 그림일기를 그리려고 좀 돌이켜보면 뭘 했는지 잘 기억이 안 나거든요. 다른 요일에는 사진이나 영상을 잘 남겨두곤 하는데 유독 목요일에는 사진도 영상도 남겨두지 않은 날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아마 그냥 일하고 일하고 일하지 않았을까요? 날씨가 점점 추워지고 있어서 따끈한 음식이 끌렸습니다. 그래서 오랜만에 조개찜을 먹었어요. 푸짐한 첫인상에 비해 먹을 게 많은 음식은 아니지만 그래도 겨울이 되면 꼭 먹어줘야 하는 음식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푸짐하게 쌓인 조개를 하나씩 골라 먹고 남겨진 국물에 칼국수면을 넣어서 먹으면 정말 맛있잖아요. 그런데 이날 갔던 조개찜집은 첫인상처럼 실제 양도 어마어마해서 칼국수까지 먹진 못했습니다. 아무튼 이번 겨울 조개찜 먹기도 해결했습니다.
날씨가 많이 추워지고 있네요. 모두 감기 조심하면서 일상을 따뜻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열심히 일하고 재밌는 것들을 찾아가며 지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